자, 마지막입니다. 자, 전곡 중앙상점가 이와요. 네, 이와요는요, 오, 추운 올겨울을 책임지는 따뜻한 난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온풍기 만 육천 원. 네, 이 단 석영관 히터가 만 삼천오백 원, 십사 인치 세라믹 히터가 이만 구천오백 원, 오방난로가 삼만 원. 네, 욕실 발열 이구가 삼만 오천 원. 자, 우리 모든 분들, 그리고 연천군, 네, 내지는 전곡 이쪽에 계신 모든 분들을 따뜻하게 해드릴 분 나오셨습니다.
네.
보죠. 올, 우리가 그죠? 올겨울은 연천 전곡과 함께 하자. 예, 따뜻하게 어떻게?
예, 맞-
어떻게? 따뜻하게 하자.
따뜻하게.
예, 따뜻하게.
<laughs>
따뜻하게 해주는 사람 누구?
여기 전곡 이와요.
이와요. 네, 여러분을 따뜻하게 해드릴 거는, 네, 이와요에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사장님, 소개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저희가 지금 난로를 다섯 가지를 가져왔거든요.
네네네.
이게 용도에 따라 다 다른 난로인데, 요거는 이제 사무실 같은 데에서 쓰면은 이제 온 방향에서 다 난로가 나오기 때문에 전, 전 방향으로 다 따뜻해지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네, 전 방향?
그러니까 방향을 한번 해보세요. 그죠? 자, 하나, 둘, 그 다음에, 예, 그러니까.
네, 총 다섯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자, 이 방향, 다음 이 방향, 그 다음에 이 방향까지.
<laughs> 아, 예.
네, 양방향이 아니라 이 방향, 이 방향, 이 방향까지 해서 다섯 방향, 오방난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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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방향. 예, 맞습니다.
예, 예, 옛날에 저기, 누구야, 김부하 씨가 또 많이 했잖아요.
아, 예, 맞아요.
그래가지고 나 그 오방난로를 이게 삼만 사천오백 원인데, 어? 삼만 사천오백 원인데 삼만 원이네, 여기.
아, 예, 저희가 원래 좀 평소에도 마진을 없이 많이 팔긴 하는데, 요번에 이제 좋은 일, 일이기도 하고, 좀 이제 약간 코로나를 이겨내자는 취지에서 조금 더 싸게 팔려고 지금 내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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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마진도 그렇게 없는데 또 이렇게 싸게 내놨습니다.
<laughs> 네, 예, 맞습니다.
자, 그 다음, 다음 거는요.
다음 거는 이제 욕실 난로인데요.
예.
이게 욕실 벽에다가 걸어놓고 이제 순간 난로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딱 욕실에 들어가자마자 좀 추우면 네. 이거 하나만 켜주면은 급, 금세 따뜻해져가지고 이제 좀 좋은, 저희 집에도 이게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써본 결과.
예.
그래서 <laughs> 조금 긴장.
<laughs> 긴장하셔가지고. 사장님이 써보시고 나서 좋아, 좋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홍보를 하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예. 네, 맞습니다.
그죠? 근데 이게 뭐 왜 좋냐면 어르신들 있잖아요.
예.
화장실에 들어가실 때 이렇게 힘을, 순간적으로 힘을 주고 이렇게 추울 때 딱 하면 꼭 이렇게 되거든.
예. 아, 예, 맞아요.
근데 이럴 때 온도가, 몸의 온도가 비슷할 때 이렇게 하면은 그런 게 괜찮고 또 이것도 쾌변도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기본, 기본적으로 바람히터 같은 경우에는 따뜻해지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데 이건 광파라서 금방 주위 온도를 따뜻하게 해주거든요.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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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다른 거는 꽂아서
예, 아, 예.
천천히 따뜻해지는데 이거는 꽂자마자 탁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네네.
진짜 그렇잖아요.
<laughs> 예, 맞아요.
그런 장점이잖아요. 이게 장점이 있어.
예, 맞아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요, 금방 하고 또 금방 끄기 때문에 뭐 전기료 솔직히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되고, 그죠?
예, 예, 맞아요.
예, 그런 거거든. 쭉 켜놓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이거는 화장실용 뭐 그런 거, 예, 빨리 켜야 될 때 필요한 거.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 건요.
그 다음은 이건 미니 히터인데요.
네.
이런 거는 이제 조그만한 화장실 같은데, 협소한 화장실 같은데 이제 이거 하나만 켜놓으면은 금방 따뜻해지거든요.
네.
그래서 공간이 협소하거나 그런 곳에서 좀 많이 활용되는 히터예요.
아.
예,
온풍기인데 히터인데 온풍기인데 전기 온풍기인데 요런 거는 좁은 공간.
예, 예, 예.
사실 개가 춥다, 요즘 개가 많은데 개가 춥다 이럴 때도 이런 데 하나 해주면은 좋죠.
아, 맞아요. 예, 밖, 예, 맞아요.
짐승들이 춥고 이럴 때, 그죠?
예, 저, 전곡이 이제 시골이다 보니까 밖에서 키우는 개도 많고, 그리고 화장실도 이제 보시면 이제 바깥에 화장실이 있으신 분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조금 상가 건물 화장실 같은 게 되게 좁잖아요.
집에 있을 때. 예. 예. 예.
그런 협소한 공간에서 쓰기 되게 좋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필요에 따라, 필요에 따라 딱 사용할 수 있는 거. 그 다음 요거는요.
요거는 이제 기본적인 난로인데요.
네.
앞에 이제 두 개의 선이 있어가지고 이제 앞에 전면에다가 이제 모든 화력을 집중하는 약간 그런 난로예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책상 밑에다가 두거나 <laughs> 책상 밑에 두거나 네. 아니면 이제 사무실 같은 데 그냥 옆에다가 놔두면은 금방 발, 발 쪽도 따뜻해지고 예, 온도도 좀 올라가고.
예. 예.
<laughs>
<laughs> 얘기 잘하시면서 못한다.
아,
아니, 진짜 이게 뭐냐면은요, 발이 따뜻해야 되거든.
예, 예, 맞아요.
예. 사람이 제일 따뜻해야 될 거는 어딘지 아세요?
발이요.
아니요, 머리요.
아, 머리.
<laughs> 온도를 올리는 거는 머리가 제일 따뜻해야 돼.
아, 아, 아,
그래서 모자를 쓰라는 거야. 그 다음에 발이거든요.
발, 아,
그래서 나온 노래가 있잖아요. 이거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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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아래.
아, 네.
그래서 이게 머리하고 이게 따뜻해졌네.
아,
그래서 나온 게, 그러니까 진짜 이런 것들은 왜 우리 보통 평, 저 평균적으로 쓰는 난로잖아요.
네.
그죠?
네, 맞아요.
그죠?
네네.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 내가 필요한 거에 따라서 여기서 주문만 하면 되잖아요.
예, 맞습니다.
오늘 배달 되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가격은?
가격은 이제 평소보다 한 이, 삼천 원씩 다 싸게 요런, 요런 식으로 준비돼 있거든요.
네. 네. 근데 평소보다 싸다는 거는 오방난로는요, 지금 저기서 삼만 사천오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예.
근데 삼만 오천, 삼만 원이거든요. 자, 미니 선풍, 온풍기는 얼마에 지금 돼 있어요?
이게 만 팔천 원에서 예, 그 사이에 하고 있어요.
만 구천 원 이렇게 한다 그러죠. 그러다, 근데 만 육천 원이에요.
예.
그 다음에 이 단 석영관 히터는 만 오천오백 원인데 이것도 이천 원 싸요.
만 오천오백 원. 예.
그 다음에 십사 인치 세라믹 히터는
이것도 삼만 이천오백 원 정도 할 거예요.
예, 근데 삼천 원이나 이것도 싸요.
예.
예, 오방난로는 삼만 사천오백 원인데 삼만 원.
예.
욕실 삼 구 발열 이거, 예.
이게 삼만 팔천오백 원이요.
근데
이것도 삼천오백 원 싸게 하는 거예요.
삼, 그러니까 이게 보통, 보통 이게 지금도 가격이 사실 싸거든요.
예. 예, 예.
제가 봤을 때 진짜 싸거든요.
예, 예.
왜냐면 지역 주민들한테 비싸게 팔 수가 없잖아요.
예, 맞습니다.
가격은 다 노출돼 있는데.
예, 맞습니다.
근데 오늘은 전국 상권진흥센터와 함께한 라이브 커머스에서는 전국 중앙상점가의 이와요 우리 사장님께서 아, 기온도 내려갔는데 가격도 좀 내려가자 해서 예?
예, 맞습니다.
<laughs> 기온도 어떻게, 자 같이 가자. 기온도 내려갔는데 가격도 내려가자.
내려갔는데 내려가자.
<laughs> 잘하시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싸게 드리는 건데 진짜 질 좋은 제품을 오늘은 전국 상권진흥구역 네 곳에서 진짜 힘을 합쳐가지고 아, 우리도 힘들지만은 그 지금 힘드신 우리 전 국민들에게 좀 싸게 드리자 해서 지금 하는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그죠?
네.
하실 말씀 없습니까?
어, 저희 이와요가 이제 작년까지만 해도 노란색 이제 지역 화폐가 이제 불가능했었는데 요번에 넘어오면서 지역 화폐가 다시 사용될 수 있게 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셔가지고 지역 화폐 쓰시면서 이제 해- 많은 혜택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지역화폐 사용 가능합니다.
네.
온누리 상품권, <laughs> 모바일 상품권 다 뭐 그런 거 다 하여튼 지역화폐 중점적으로 지역화폐가 다 사용 가능하니까 여러분 지역화폐는 또 할인이 되지 않습니까?
그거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몇 프로 할인입니까 지역화폐는?
지역화폐 할인보다는 이제 아마 그 여기 지역에서 돈을 입금하면 그거에 대한 십 퍼센트를 공제해 준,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십 퍼센트 할인 내 공제해 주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공제해 주는 십 퍼센트 공제해 주는데 또 이와요 딱 오시면은 가격이 몇천 원씩 또 더 낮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뭐 오늘 이 방송이 아니더라도 저희들 이게 유튜브에 또 들어오셔가지고 보신 분들은 주문을 하시면은 여기도 힘이 나죠.
음, 예, 맞습니다.
얼만큼 힘납니까?
엄청 많이 힘이 납니다.
얼만큼?
<laughs> 엄청 많이.
옛날에 어릴 때 하는 거 있잖아요. 하늘만큼 땅만큼 그거 있잖아요. 얼만큼 힘이 납니까?
하늘만큼 땅만큼 힘이 납니다.
예.
<laughs>
<laughs> 여러분, 예. 여기는 고객 여러분께 추우시니까 가격을 낮췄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주문을 하시면은, 주문을 하시면은 우리 상인분들은 어떻게 돼요? 내려가요, 올라가요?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laughs>
네. 가격은 낮추고 여러분께서 주문해 주시면은 상인분들은 올라가니까 여러분 꼭 주문 부탁드립니다.
올라갑니다.
그리고 뭐 하실 말씀 한번 하세요. 뭐
어, 어, 예.
없습니다. 네, 없기 때문에 <laughs> 전국중앙상가 이하여 네, 미니 온풍기 만 육천 원, 이 단 석영관 히터 만 삼천오백 원, 십사 인치 세라믹 히터 이만 구천오백 원, 오방난로 삼만 원, 욕실 발열 이 구 삼만 오천 원, 가격이 수천 원, 몇천 원 다 할인된 가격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럴 때, 네, 따뜻한 겨울을 나시기 위해서는 어디서?
구입을 해야 됩니까? 난로는 이화여입니다.
이와요입니다.
여러분 이화여에서 꼭 구입해 주시고요.
<laughs>
감사해요. 장벽진 리포터를 또 불러야 되잖아요.
네.
장벽진 리포터가 진짜 여러 군데를 갔어요. 그러니까 우리 같이 한번 부릅시다.
아,
이름이 장벽진 리포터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장벽진 리포터.
장벽진 리포터.
내가 하라 그럴 때 제가 하라 그럴 때 안 하고 원래 이거 하고 싶었는데 빨리 갑시다 우리.
아, 그래요? <laughs> 아, 알겠다.
하나 둘 셋.
장벽진 리포터 나오세요.
장벽진 리포터 나오세요. 예.